아브라함 매슬로라는 학자가 있습니다. 이 학자가 사람의 그 욕구, 욕구를 연구했는데 욕구에도 위계 질서가 있다는 겁니다. 다른 말로 그 순서가 있다는 거죠. 그 아브라함 매슬로가 말하는 그 사람의 어, 욕구의 위계 질서, 그 첫째는 생리적 욕구가 있는 거죠. 두 번째는 안전의 욕구가 있죠. 세 번째는 소속의 욕구, 네 번째 중요한 게 동그라미 네 번째예요. 네 번째는 인정의 욕구, 다섯 번째는 자기 실현의 욕구가 있어요. 이 다섯 가지가 있는데 오늘 설교와 관련되는 것은 이 네 번째 인정의 욕구와 관련이 있어요. 자, 첫째가 사람의 기본적인 생리적 욕구, 먹고 자고 그 다음에 어, 싸고, 이것이 기본 생리적 욕구죠. 이제 그것이 욕구가 채워지면은 사람은 자기의 몸의 편안함, 안전함을 찾는다는 거예요. 이제 그것이 또 차고 넘치면은 사람은 어느 소속하기를 원해요. 예를 들면 이거죠. 우리 교회에 새 가족이 왔다. 새 가족이 왔는데 아무도 아무도 관련을 관계를 하지 않는다. 아무도 인사를 하지 않는다. 그러면 그 사람 마음이 어떻겠어요? 삐지는 거예요. 오늘 보니까 조지현 국회의원이 여기 오셨네요. 우리 김집, 김 집사님. 그러니까 이 소속의 욕구, 그냥 아무도 인사 안 해봐요. 마음 상해요. 마음 빈정 상한다는 거예요. 누군가 오면은 인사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사람의 기본적인 욕구예요. 네 번째가 뭐냐면 인정의 욕구죠. 인정의 욕구가 뭐죠? 다른 사람을 알아주는 거잖아요. 알아주는 거. 그 사람이 무슨 일을 하면 그 사람이 일을 한 것을 알아주고, 그 사람이 칭찬받을 일이 있으면 그 사람에게 칭찬하는 것. 마지막이 뭐냐면 자기 실현의 욕구, 다섯 번째. 자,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 믿음의 권속들 사도 바울이 이 차 전도 여행 때에, 자, 지도를 한번 보여주시면은, 이제 지도, 이 지도 하나 보여주시면, <clears throat> 지도, 예, 지도 보여주시면 수리아 안디옥에서부터 시작해서 더베 루스드라 해가지고 이제 트로아에서 트로이 전쟁이 있던 그곳에서 유럽으로 넘어가죠. 프로포스 해협을 지나갔어. 이제 첫 번째 어디 가냐면은 빌립보로 들어가죠. 빌립보에서 사역을 하다가 데살로니가로 왔어요. 데살로니가에서 사역을 하는데 삼 주, 세 번의 안식일을 지내면서 사역을 하는데 유대인들이 너무나 많이 핍박을 해요. 그러니까 이 사도 바울의 이 전도 여행이 어디로 가느냐? 바로 이 데살로니가에서 다시 베레아로 가요. 베레아로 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서 베레아에 갔다가 다시 환난을 당하니까 배를 타고 아덴, 다시 말하면 아테네로 옵니다. 아테네로 왔다가 다시 고린도로 가죠. 근데 고린도에 있다 보니까 이 일 차, 이 차 전도 여행 이 데살로니가에서 복음을 전하고 돌아왔는데 그 교회에서 인편으로 왔든지 편지로 왔든지 교회가 어렵다는 거예요.
그 교회가 어려운 그 중에 그 내용이 뭐냐면 이거예요. 주의 재림에 관해서. 주님께서 언제 재림하시냐, 이 문제 때문에 교회 안에 시끌시끌한 거예요. 그리고 교회 단지 삼 주밖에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지 않았고, 그리고 어, 비씨 약 한 사십구 년경에 데살로니가 갔었거든요. 그리고 약 한 이 년이 지났어요. 교회가 세워진 지 이 년밖에 되지 않았다는 말은 우리가 말하면 개척교회예요. 개척교회에 제대로 체계가 잡히겠어요? 엉망진창이에요. 그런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서 편지가 날아온 거예요. 그 편지의 주된 핵심이 뭐냐? 주의 재림 언제냐? 주님이 언제 재림하시냐? 이 주제가 교회 안에서 굉장히 논란이 되었고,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서로 간에 다툼과 분쟁이 생겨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 사도 바울의 그 서신서 열세 권 중에 가장 첫 번째 쓰는 책이 뭐냐? 이 오늘 읽었던 데살로니가 전서예요. 이걸 써가지고 디모데에게 들고 올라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편지가 쓰여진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데살로니가서 이 오 장에 와서 사도 바울이 하는 말이 바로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의 이야기를 가지고 제목을 이렇게 잡았어요. 이 제목 보세요. 이거는 사실 서로 인정하고 격려하라는 거예요. 자, 다 같이 따라합시다. 인정하고 격려하라.
인정하고 격려하라.
자, 이것은 서로 인정하고 서로 격려하라는 말이에요. 자, 소제목으로 첫 번째로는 자, 상대를 존중하고 인정하라는 겁니다. 우리 사람 믿음의 권속들, 사람의 가장 기본 본성은요, 다른 사람으로부터 인정받고 싶어합니다. 아브라함 매슬로가 그것을 어, 학적으로 정리를 했지만, 그걸 학적으로 정리하지 않아도 우리 모두는 기본적으로 본성이 다른 사람으로부터 인정받고 싶어하는 그런 본능이 있어요. 뭐 아브라함 매슬로가 기본적으로 그 어, 사람의 본능의 그 위계 질서, 기본적으로 생리의 욕구, 안전의 욕구, 그다음에 소속의 욕구, 인정의 욕구, 자기 실현의 욕구, 이 다섯 가지를 얘기하지만 그거 없어도 사람은 기본적으로 다른 사람으로부터 인정받고 싶어하는 기본적인 본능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자, 예를 들면 이거예요. 얼마 전에 봉사부에서 친목회를 갔어요. 자, 예를 들어서 어, 봉사부에서 친목을 갔네요. 자, 내가 십만 원을 찬조했어요. 십만 원. 이게 십만 원이에요. 십만 원은 봉사부에 찬조했어요. 이 돈이 나에게는 클까요, 작을까요?
저는 커요. 여러분들은 십만 원이 뭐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 에이 뭐 십만 원. 내 돈, 내 돈 십만 원은요 굉장히 큰 돈이에요. 오만 원 찬조할까 십만 원 찬조할까 한 삼 일은 고민해야 될지도 몰라요. 근데 만약에 다른 사람이 다른 사람이 십만 원을 찬조했어. 내가 제가 봉사부 회계를 맡는다면 다른 사람이 찬조했는 십만 원 받았어요. 자, 적었어요. 그 돈 십만 원하고 내 돈 십만 원 똑같은 액면은 십만 원인데 어떤 돈이 더 귀할 거예요? 내 돈이 귀하죠. 다른 사람 십만 원 찬조한 것보다는 똑같은 숫자적으로 십만 원, 십만 원이지만은 내가 한 십만 원은요 훨씬 더 귀해요. 그런데 물론 그런 일이 없지만 만약에 그런 일이 있다. 회계가 기록하다가 바빠갖고 뭐 어느 어느 장, 권사님이 십만 원, 어느 장로님이 십만 원 막 하다 보니까 빠져버렸네. 건땡땡 권사님의 이름이 빠져버렸어요. 찬조 십만 원 했는데 그 마음이 어떨까요? 기쁘다. 일 번 기쁘다. 할렐루야 기쁘다. 이 번 다시나 찬조 하나 봐라. 몇 번이겠어요? 이 번이. 왜 그럴까요? 인정 안 해주니까. 물론 내가 이걸 십만 원 찬조해서 내가 뭐 내 이름을 뭐 빛내고 뭐 기념비를 세우는 그런 마음은 아니지만, 아니 내가 십만 원 찬조했으면은 당연히 그 회계장부에 십만 원 건땡땡 권사가 십만 원 했다라고 적어야 되는데 바빠가지고 못했는데 그 바빠서 못한 거 이해하겠어요? 내 십만 원 이름 없는 게 훨씬 더 섭섭해요. 다음부터 내가 십만 원이고 오만 원이고 십 원이고 내가 찬조 하나 봐라. 그게 마음의 굳은 결심으로 서 있을 가능성도 있어요. 그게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간단해요. 그것은 바로 나를 인정해 주지 않았기 때문에. 나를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의도적으로 무시하지는 않았지만 내가 분명히 십만 원을 찬조했는데 내 이름을 빠뜨렸다. 그것은 나를 인정하지 않았다는 하나의 모습이다. 그렇게 생각해요. 자, 우리 사람 믿음의 권속들, 그런 일이 혹 있더라도 다음에 꼭 찬조하는 너그러운 관용을 베푸는 그런 믿음의 권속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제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은 사도 바울이 교회 안에 그 지도자들을, 지도자들의 그 수고와 그 봉사를 기억하고 그들을 인정하고 알아주라고 얘기합니다. 오늘 십이 절 보실래요? 십이 절 십삼 절 읽겠는데요. 보세요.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 가운데서 수고하고 너희를 다스리며 너희가 알고
주 안에서 권하는 자들을, 십삼 절 자, 그들의 역사로 말미암아 사랑 안에서
가장 귀히 여기며
너희끼리 화목하라. 이래 돼 있어요. 자, 보세요. 다시 십이 절로 넘어가면 사도 바울이 이 이야기를 하는 거 보세요. 십이 절 보면 보세요. 형제들아, 성도들아, 데살로니가 성도들아, 너희에게 내가 부탁한다. 너희에게 구한다. 너희 가운데 수고하고 주 안에서 너희를 다스리며, 다스린 사람이 누구죠? 감독, 장로예요. 너희를 다스리는 그 수고하는 사람들을 어떻게 하라고요? 너희가 알고, 알고가 뭐냐면 알아주고, 다른 말로 하면 인정해주고, 무엇을? 너희가 너희 가운데서 수고하는 그 수고를, 그 섬김을, 그 봉사를 알아줘라. 십삼 절 한번 보실래요? 십삼 절 보면 그들의 역사, 그 역사란 말은 수고, 봉사, 섬김, 그들의 역사와 그들의 수고, 그들의 봉사로 말미암아 사랑 안에서 가장 귀하게 여겨라. 복잡하지 않죠? 간단해요. 이 말이 무슨 말이에요? 교회의 지도자들을, 지도자들의 그 수고, 봉사, 헌신을 너희들이 기억하고 알아주고 존중하고 인정해줘라. 장로님들이 새벽기도 나오는 거 당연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장로님들이 십일조 하는 거 당연하다. 장로님들이 어디 주일학교 이제 멀지 않아 칠월달 팔월달 되면 수련회 성경학교 있을 때 자, 장로님들이 찬조한다. 그 당연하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감사하다. 고맙습니다. 책임자들이 그 찬조하신 장로님들, 권사님들에게 그 수고와 헌신을 인정해 주셔야 한다는 거예요. 이것이 성경의 결의예요. 사도 바울이 이, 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에게 편지를 쓰면서 이것을 쓰잖아요. 교회 안에 권사님들이 이 이제 멀지 않아 땀을 비지, 비지처럼 흘리면서 식사 준비하잖아요. 그러면은 밥 먹으러 가면서 줄 서서 밥 먹으러 가면서 우리 권사님 만나면은 권사님 감사합니다. 권사님 잘 먹겠습니다. 권사님 수고하셨습니다. 그것이 응당하고 그것이 감사하는 것이 당연한 거죠. 우리 선생님들 만나면, 교사 선생님 만나면 선생님들 수고하셨다. 이제 여름 되면은 이제 수고하실 건데 좀 더 힘내달라. 그렇게 격려하고 인정하고 위로해줘요. 뿐만 아니라 교육자들을 만나도 제가 이제 여기 앉아 있잖아요. 앉아 있으면 우리 교육자들이 인사해요. 저도 부교육자 때 그 경험한 그런 경험의 아픔의 경험이 있어요. 뭐냐면은 교육자들이 성도들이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교육자들이 인사해요.
인사, 본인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인사 안 받고 그냥 지나가는 경우가 만분의 일씩 있다니까요. 그러면 부교역자 상처받아요. 따뜻한 말 한마디, 예, 수고하십니다. 감사합니다. 이것이 우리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아주 중요한 요인 중의 요인임을 우리 믿음의 권속들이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공, 이국종 교수 여러분 아시잖아요. 외상센터 아주 유명한 골드아워라는 책도 일 권, 이 권 쓰신 그분이잖아요. 그분이 이런 인터뷰를 했어요. 본인의 아버지가 육이오 참전 용사였는데 한쪽 눈을 잃고 다리와 이 팔에 부상을 입어서 어, 국가유공자 의료보험카드가 있었대요. 근데 이 이국종이라는 중학생이 어릴 때 축농증, 이 코에 이제 고름 냄, 고름 나고 이제 막 냄새 나는 그 질병을 앓고 있었어요. 그래서 병원에 가서 진료를 받으려고 이 국가유공 그 의료복지 카드를 내미니까 그 내민 그 어린 아이의 손을 그 간호사가 그 카드를 다시 되돌려 주는 거예요. 안 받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병원 저 병원을 다니면서 자기가 느낀 것이 뭐냐면은, 아, 장애인의 가족과 장애인을 이렇게 우리 사회가 홀대하는구나. 그 어린 마음의 상처를 많이 입었어요. 그러다가 자기 병을 계속 치료받으려고 이제 이 병원 저 병원 다니는 중에 한 병원을 갔는데 그 병원에서 의사 선생님이 그 아이, 그러니까 중학생 아이죠. 국가유공자 의료보험 카드를 이렇게 내미는 것을 보고 그 아이에게 하는 말이, 이국종 학생이죠. 그 학생에게 하는 말이, 너는 참 아버지가 자랑스럽겠구나. 그 얘기를 한 거예요. 그 분이 바로 이름이 참 독특하더라고요. 이름이 이학산이라는 외과 선생님이었어요. 그때 이제 이 아이가 이제 마음에 결심했어요. 나는 나중에 의사가 되어서 가난한 사람 그리고 치료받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내가 섬기겠다, 봉사하겠다 하면서 그 이국종 교수가 아주 유명한 말을 했잖아요. 이런 말을 했잖아요. 환자는 돈 낸 만큼이 아니라 아픈 만큼 치료받아야 한다. 환자는 돈 내는 만큼, 다시 말해서 돈 없으면 치료 못 받는단 말이잖아요. 환자는 돈 내는 만큼 치료받는 것이 아니라 아픈 만큼 치료받아야 된다. 아주 유명한 말을 했어요.
그게 왜 이런 이국종 참 외, 어, 외과 의사를 누가 만들어냈을까요? 바로 이 학산이라는 그 의사 선생님의 그 말 한마디, 격려, 위로, 인정해주는 그 말 한마디로 인해서 이국종이라는 아주 탁월한 의사가 만들어졌죠. 그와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사람 믿음의 권속들 한 공동체 안에 있으면서도 때로는 우리 장로님들을 인정하고 존중하고 격려하고 사랑하고 존경하고, 우리 교역자들을 사랑하고 존경하고 존중하고, 뿐만 아니라 우리 권사님들 땀 비지땀 비지땀 흘리면서 <laughs> 식당에서 조리하는 그것이 보통 일이겠습니까? 집에서 다 우리 권사님들 아시잖아요. 여름에 라면 한 그릇 끓이는 것도 불 앞에 서는 거 싫은데 교회의 그 이만한 그 솥 앞에 화력 앞에서 음식을 장만한다는 것 보통 일이겠어요? 식사하러 가면서 줄 서서 가면서 권사님 보면은 감사하다는 그 말 한마디가 우리 권사님들을 더, 더 교회를 잘 섬기게 할 수 있는 하나의 좋은 방법인 것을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런 책 알죠? 오래전에 읽은 책 중에 하나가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는 이 책이 있었잖아요. 켄 블렌차, 블랜차드가 썼죠. 이 책을 번역한 사람 이름이 독특해요. 이천재예요. 이천재라는 사람이 이걸 번역했는데, 야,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는. 그러므로 우리 믿음의 권속들이요, 우리가 공동체 생활을 하면서 공동체 안에서 서로 서로 존중하고 서로 인정하는 우리 모든 믿음의 권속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왜 우리는 주변의 사람들을 존중하고 인정해야 할까요? 두 번째예요. 두 번째는 바로 사랑의 공동체를 만들게 하기 위해서요. 왜 우리 주변의 사람들을 존중하고 인정해야 될까? 그 이유는 뭘까? 사랑의 공동체를 만들어야 하기 때문이죠. 그러면 우리 믿음의 권속들, 사랑의 공동체는 어떻게 만들어질까? 사랑의 공동체는 서로가 화목하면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오늘 본 말씀 십삼 절을 볼까요? 제가 읽겠습니다. 그들의 역사로 말미암아 사랑 안에서 가장 귀하게 여기며.
너희끼리 화목하라.
자, 화목하라. 이 헬라어로는 에이레네, 이 히브리어는 살롬이죠. 화목이라는 것은 우리는 단순히 뭐 가정 안에서만 얘기할 수도 있지만 이 데살로니가 공동체 안에 사도 바울이 부탁하는 게 뭐냐? 그것은 바로 첫째는 서로 인정하고 존중할 뿐만 아니라 서로 존중하고 인정하면은 그 공동체가 어떻게 되느냐? 화목한 공동체가 되죠. 평화의 공동체가 되죠.
부부가 행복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죠? 화목해야죠. 가정이 아름다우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자녀와 부모 사이에도 화목, 평화가 있어야 돼요. 형제와 형제 사이도 이 평화가 있어야 돼요. 에이레네, 이 살롬이 있어야 하는 거죠. 국가 간에도 마찬가지죠. 국가 간에도, 이 사회 안에도 계층 간의 많은 갈등, 계층 간의 갈등, 또 남녀의 갈등, 뭐 영호남의 갈등, 여야의 갈등, 이 모든 것, 이 이것은 이것이 되기 위해서는 서로가 존중하고 인정하지 않고는 화목할 길이 없습니다. 우리 모든 믿음의 권속들, 우리가 공동체를 만들어가기 위해서는 서로 화목함에 온 힘을 쓰는 믿음의 권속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화목하려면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우리 공동체가 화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우리 가정이 화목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우리 교회 안에, 때로는 여러분 직장 속에 화목, 평화, 평화, 에이레네, 그 살롬이 일어날 수 있는 방법이 뭐냐? 한 가지예요. 오래 참는 거. 우리 경상도 말로 하면 뒷다 오래 참는 거예요. 정말 오래 참지 않으면요, 화목할 수가 없어요. 십사 절을 한번 보실래요? 십사 절 보면은 형제들아 너희를 권면하노니 게으른 자들을 훈계하며 마음이 약한 자들을 격려하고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 주며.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라.
자, 빨간 글씨 다시 한번 시작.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라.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아야만이 그곳에 뭐가 있다고요? 뭐가 있어요? 평화, 화목, 에이레네, 살롬이 있어요. 왜 그럴까요? 우리 모두는 죄인이잖아요. 죄인의 본성을 가진 사람들, 어떻게 보면 성질 더러워요. 사람 그 보기에는 멀쩡해 보이고 넥타이 매고 이렇게 하면 점잖하게 보이죠. 파마 예쁘게 해서 파운데이션 싹 바르고 마스카라 하고 입술에 이렇게 루즈 바르고 하면 사람 우아하게 보이는 것 같지만 그 속은 뭐라고요? 죄의 본성이 차고 넘쳐요. 그러니까 조금만 나에게 해가 오잖아요. 성질을 빡 내쁩니다. 왜요? 죄의 본성이 그대로 나타나기 때문이에요. 마치 자루 밖으로 송곳이 탁 삐쳐나오듯이 나에게 뭔가 해가 딱 오잖아요. 그러면은 바로 성질 내봅니다. 분노가 일어납니다. 그것은 사람의 본성입니다. 본능입니다.
그러면은 성령 안에서 오래 참아야만이 그곳에 평화, 에이레네, 살롬이 깃듭니다. 화목할 수가 있습니다. 부부지간에도 마찬가지잖아요. 남, 남편과 아내가 살면서 여러분 지금까지 삼십 년, 사십 년, 오십 년, 칠십 년 살아오신 분들은 오래 오래 참으신 분이에요. 왜? 그 사이에 성질나서 이혼하고 싶은 생각이 한 번도 없었다 라고 말할 사람은 이 자리에 없을 거예요. 그럼 어떻게 이 결혼 생활을 계속 영위해 왔느냐? 오, 그래 참기. 성질 같아서는 합의 이혼, 이혼서 갖고 와서 도장 꽝 찍어갖고 니하고 내가 갈라서 분다. 성질 같아서는 그래 하고 싶지만 오래 참기 때문에 그곳에 평화가 있는 거예요. 그 가정이 평화가 있는 거예요. 그 교회가 평화가 있는 거예요. 우리 모두는 다 죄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성질 못 됐습니다. 참 성질 더럽습니다. 근데 그 가운데 하나님의 화목하심과 하나님의 에이레네와 하나님의 살롬이 있기 때문에 오래 참기 때문에 부부지간에 살아가는 거고요. 교회의 사랑의 공동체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우리 모든 믿음의 권속들의 심령 가운데 이 오래 참음이 목사에게나 우리 모든 믿음의 권속들에게 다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오래 참음은요, 중요한 것은 사실 말이에요. 말. <clears throat> 그 말을 했는데, 말을 함에 있어서는요, 말의 내용보다는 그 말하는 사람의 태도가 중요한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 십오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십오 절을 보면 이렇게 말하죠. 삼가 누가 누구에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고 서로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따르라.
항상 선을 따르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죠? 태도 자체를 선한 태도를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자, 어, <clears throat> 미국의 알바트 메라비언이라는 어, 학자가 그 언어 태도에 관해서 연구한 바가 있어요. 자, 말의 내용이 있어요. 말의 내용은 칠 퍼센트밖에 영향을 미치지 못해요. 그리고 청각적인 어, 그런 요소가 있는데 이것은 음성적으로 다른 사람에게 어떤 억양, 때로는 발음, 톤, 이것들이 다른 사람의 영향을 미쳐요. 그리고 또 마지막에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그 사람의 태도예요. 태도라든지 태도라는 것은 그, 그 사람의 공손함이죠. 자, 똑같은 말을 예를 든다면 이거예요. 자, 상대를 향해서 말을 할 때 나 네 사랑한다 이 말하고 나는요 당신을 사랑해요 이 말하고 상대가 전달받는 그 내용, 말하는 내용은 똑같아요. 사랑한다는 내용을 전달하지만 그 말하는 사람의 태도에 따라서 그 말을 듣는 사람의 마음이 달라지는 거예요. 똑같은 말의 내용은 그 사람에게 전달될 때 칠 퍼센트밖에 영향을 미치지 못해요. 그리고 거기는 억양, 때로는 음색, 때로는 톤 자체는 삼십팔 퍼센트예요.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그 사람이 말하는 태도예요. 십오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실래요? 십오 절 읽어보면 삼가 누가 누구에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게 하고 서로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따르라.
모든 사람을 대할 때 태도가 기본적으로 항상 선한 태도를 가지고 있어야 한다. 그래야만이 그곳에는 화목함이 있습니다 하는 얘기. 똑같은 말씀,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십사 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십사 절 보면은 이런 말을 하고 있어요. 보세요. 또 형제들아 너희를 권하노니 게으른 자들을, 마음이 약한 자들을, 힘이 없는 자들을 모든 사람에게.
권계하며 격려하고 붙들어주며 오래 참으라.
자, 게으른 사람은 뭐냐면 이런 사람들은요, 무질서한 사람이에요. 다시 말해서 새벽기도 안 나온다, 어, 십일조 안 한다 이러면은 막 이 권계해야 되잖아요. 권징, 꾸중해야 되죠. 꾸중. 근데 꾸중을 할 때 태도가 막 화가 나가지고 막 뭐라 한다. 아무리 바른 말이라 할지라도 태도가 격양되어 있으면 그 받는 사람이 그 내용을 안 받는단 말입니다. 예배 시간에 왜 늦었냐고 마구마구 뭐라 한다. 틀린 말 아니잖아요. 맞는 말이잖아요. 그러나 그 태도, 말하는 태도가 어떠냐 따라서 그 사람을 설득할 수도 있고 설득 못할 수도 있어요. 아이들이 밤늦게 들어온다. 왜 늦게 오냐고. 집에 좀 일찍 있다냐고. 막 뭐라 한다. 그 뭐라 하는 내용 그 자체는 틀린 건 아니잖아요. 그러나 그 말하는 태도에 따라서 아이들의 마음이 달라질 수 있는 거예요.
보세요. 게으른 자들, 신앙적으로 게으른 자들을 말해요. 무질서한 사람을 말해요. 경계하며 꾸중하며 마음이 약한 자들, 이 마음이 약한 자들은 자신감이 없는 자, 때로는 소심한 사람들, 그 사람들을 격려해주고, 힘이 없는 자들, 영혼으로 영적으로 힘이 없거나 육체적으로 힘이 없는 자들을 그들을 붙들어 주면서 그들을 오래 참으면서 그들을 신앙으로 지도해야 한다. 이 얘기를 하고 있어. 사랑하는 믿음의 권속들, 이제 말씀을 맺을까 합니다. 이제 우리 모두는 이제 모두는 우리는 공동체 안에서 우리 지도자들을, 때로는 봉사자들을, 섬기는 자들을 인정하고 존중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상대를 존중하고 상대를 인정하면은 그게는 뭐가 있느냐? 바로 사랑의 공동체가 있습니다. 사랑의 공동체를 만들기 위해서는 바로 상대를 인정하고 상대를 존중하셔야 합니다. 어떻게 해요? 오래 참음으로. 그 오래 참음으로 상대를 존중하고 상대를 인정하면 거기에 평화의 공동체, 사랑의 공동체가 만들어집니다. 여러분의, 여러분의 가정이 사랑의 공동체가 되고, 교회가 사랑의 공동체가 되고, 이 나라와 이 민족이 사랑의 공동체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거룩하신 하나님.